안녕하십니까. 우리 모두 항상 기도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은 기도를 사랑합니다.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며 체험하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변화를 가져옵니다. 환경의 변화, 생활의 변화, 언어의 변화, 삶의 변화. 막히고 닫혀있던 그리고 억눌렸던 환경이 기도하는 가운데 열리고 회복됨을 보게 됩니다. 말씀과 무관했던 내 삶의 방향이 기도하는 가운데 점점 말씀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게 됩니다. 세상을 많이도 닮았던 나의 언어가 기도하는 가운데 정화되고 또 정화되어 거룩함이 묻어나는 언어로 변화됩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주님이 인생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기도하는 가운데 확실히 발견하여 삶의 주관자이신 주님 앞에 나의 삶을 온전히 드리게 됩니다. 이렇게 기도는 변화를 동반합니다. 기도는 하는데 내 환경엔 아무런 변화가 없고, 기도는 하는데 내 생활은 여전히 세상을 닮아있고, 기도는 하는데 내 언어에 거룩함이 묻어있지 않고, 기도는 하는데 내 삶의 주인이 여전히 나 자신이라면 그 기도는 이미 병들어버린 기도입니다. 야고보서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정욕을 위해 잘못 구한 기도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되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하는 자인지, 또 기도를 하고 있다면 내 삶 전반적인 부분에 참된 변화의 움직임이 있는지, 그래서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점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있는지 확인하고 또 확인해야 됩니다. 지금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한결같이 정의로움을 이야기합니다. 정의로운 국가를 만들어야 한다. 정의로운 사회를 구현해야 한다. 각각의 개인들이 정의로운 행동을 실천해 나가야 한다. 그러나 정작 삶에서 정의로움을 드러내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도 복음을 말합니다. 복음을 증거하고 복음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복음을 삶으로 녹여내는 그리스도인들은 많지 않습니다. 기도 외에는 이러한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기도 없는 그리스도인들은 참된 변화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때문에 하나님에게서는 멀어지고 세상 사람들에게는 조롱을 당하는 가여운 존재로 전락하고 맙니다. 우리가 처음 주님 만났던 그 설레임, 처음 주님께서 주셨던 그 기쁨, 처음 주님 안에서 활짝 피어났던 그 감사가 기도 가운데 다시 회복되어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린 연약합니다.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우리 연약함을 붙들어 주시고 참된 기도의 능력을 부으사 주님 손잡고 일어나게 하옵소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 하신 말씀처럼 복음을 삶 가운데 녹여내 어두운 세상을 밝히고 썩어져가는 세상을 살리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